인터넷 상담으로 수술비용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어, 행정기관에서 홈페이지에 수가표를 고지하도록 해서 저희가 홈페이지 첫 화면에 수가표를 고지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시월에 행정기관에서 내린 유권 해석을 보면 인터넷 상담은 병원 이외의 장소에 환자가 있기 때문에 그 장소에 있는 환자에게 비용까지 고지하는 것은 원외에 있는 환자를 유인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유권 해석을 내렸어요. 그래서 저는 상담은 해드리지만은 상담에 맞는 그 비용에 대한 정보는, 어, 올 시월부터는 제가 비용에 대한 정보를 안 드리고 있어요. 그게 행정기관에서 그런 유권 해석을 내렸기 때문에 저는 환자 유인행위라고 그렇게 유권 해석 내린 것에 대해서는 제가 고지를 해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냥 일단 정해진 수가표를 참조하시고요. 직접 병원에 내원하셔서 수가를 직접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